안녕하세요 여러분, 쌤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오랜만에 아이패드 액세서리들을 주문을 해서 그 액세서리들 하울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는데요. 사실 아직 도착하지 않은 제품 한 가지가 있어가지고 그거 계속 기다리다가 도저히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것만 빼고 다른 물건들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구매한 제품들은 이렇게 너무 깜찍하게 생긴 아이패드 파우치랑요, 애플펜슬 실리콘 케이스, 그리고 이거는 케이스예요. 모두 굉장히 저렴하게 주문을 했고요. 다 합쳐서 2만원 초반대. 저렴하게 아이패드 액세서리들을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케이스부터 한번 씌워줘 볼게요. 케이스. 이렇게 뒷면이 투명한 그런 케이스고요. 이렇게 접히는 케이스입니다. 저는 사실 여기 뒷부분이 좀 단단한 그런 재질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말랑말랑한 젤리 케이스예요. 아마 변색은 어쩔 수 없는 <laughs> 받아들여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되게 투명해요. 그다지 기대는 안 했는데 이 정도면 꽤나 투명하고 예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좀 회색 케이스 주문을 해봤고요. 가격이 얼마였지? 가격은 9,830원으로 10,000원이 안 되는 그런 가격이었어요. 한번 여기다가 얘를 씌워줘 볼게요. 뒷면은 이렇게 투명해서 예뻐요. 아이패드 고유의 그런 디자인이 잘 드러나고요. 카메라 홀 부분은 2020년형 아이패드 모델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커다랗게 뚫려져 있고요. 이렇게 하단 부분은 여기 스피커 부분이랑 충전 단자 부분 뚫려 있고요.
여기 윗부분에도 이렇게 스피커 부분만 뚫려져 있어요. 스마트 on/off 기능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다행히 잘 되네요. 열면 켜지고 닫으면 꺼지는 그런 스마트 on/off 기능이 잘 되고 있고요. 되게 그냥 깔끔하고 쓰기에 편한 그런 케이스 같아요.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세워주면 이제 영상 보기에 편한 각도 나오고요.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해주면 필기하기 좋은 각도가 나오겠죠? 그런데 좀 이상한 <laughs> 점이 이게 케이스를 씌우고 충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생겼으면 다 그 정도는 충전이 될 것 같은데 충전이 안 돼요. 얘를 떼고 벗기고 해줬더니 잘 되는데 케이스를 씌우고 충전을 해주면 안 됩니다. 불량인가? 좀 실망이에요. 될 줄 알았는데. 그리고 또 이번에 제가 주문한 게 이 파우치거든요. 너무 귀엽죠? 제가 전에 다이어리 하울 영상 때 보여드렸던 이 다이어리랑 세트 같아요. 얘는 곰돌이가 여기 이렇게 끌어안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이렇게 두 손으로 곰돌이를 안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제가 또 깔맞춤 좋아하니까 이렇게 세트로 가지고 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얘를 한번 주문해봤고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했어요. 이렇게 가격도 8,276원으로 굉장히 저렴한 편이었어요. 얘를 한번 어떤지 살펴볼게요. 귀여워. 털이 굉장히 부들부들해요. 복슬복슬 귀엽다. 이렇게 밀크조이라고 택도 달려있고요. 귀여워. 자수 처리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만져보면 약간의 두께감이 느껴지고요. 세로로 아이패드를 집어넣을 수 있는 그런 형식이에요. 내부는 따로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공간은 없고요. 그냥 한 번에 다 때려 넣는 <laughs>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케이스를 씌운 채로 아이패드가 쏙 들어가고요. 국민 키보드인 로지텍의 K380도 여유롭게 잘 들어가요. 그리고 지퍼까지 이렇게 싹 잘 잠겼습니다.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부들부들하고 푹신푹신해서 겨울철 좀 추운 계절에 들고 다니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요거 애플펜슬 실리콘 케이스인데요. 요거 한번 씌워줘 볼게요. 제가 여러 가지 색깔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 케이스랑 깔맞춤을 해주기 위해서 회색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좀 색깔이 진해요. 조금 약간 흐려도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역시 이런 거는 깔맞춤 해주고 들고 다녀야 예쁘니까 여기 이렇게 애플펜슬 로고가 드러나는 부분에다 맞춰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들어갈 때 쑥쑥 잘 들어가네요. 이거 금방 늘어날 것 같다. 짠! 애플펜슬. 여기 고리도 있어요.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싹 넣어서 이렇게 싹 씌워서 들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짠! 깔맞춤 해주니까 너무 예쁘죠? 여전히 충전은 되질 않네요. 달라붙기는 하는데. 요 펜슬 케이스의 가격은 3,299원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20,000원의 저렴한 가격으로 아이패드 파우치부터 케이스 그리고 애플펜슬 실리콘 케이스까지 구매해서 꾸며주는 그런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고요. 배송 기간은 약 한 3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아이패드 악세사리 하울 영상 여러분과 함께 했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